예, 자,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그동안, 그죠? 너무나 고민이 많았던, 그죠? 금투세에 대한 어떤 해결점이 나왔습니다. 저는 뭐 폐지까지는 생각 안 했는데, 폐지까지 나왔네요. 이제 여러분들께서 주식시장에서 마음 놓고 이제 사이클만 잘 타시면은 돈을 엄청 벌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천억 자산가가 될 수가 있는 거죠. 금투세가 진행됐다면은 규제가 되잖아. 5천만 원 이상 뭐 1억 이상 벌면 그죠? 세금 엄청 내야 되고 이러니까 이제는 뭐 돈을 얼마를 벌든 여러분들께서 지금 트레이딩하는 그 세금만 내시면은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예요. 근데 참 이 제가 보면은 복이 있는 사람, 그죠? 복이 없는 사람. 오늘 제 방에 유료 회원 들어오신 분들은 진짜 복이 있거든요. 딱 금투세가 되면서 오늘 전부 다 종목의 최저점에 사가지고 <laughs> 시간에 계급등하고 딱 그렇거든요. 근데 복이 없는 사람은 어떠냐? 오늘 같은 날 딱 나간다는 거예요. 참 신기하지요. 그러니까 돈을 벌 수 있는 사람과, 그죠? 그게 다 하늘이 정해주는 것 같아요. 하늘이. 그동안 저 이데일리온 감사하게 얼마나 그 신규 종목 한두 개 갖고 얼마나 울부짖었습니까? 오늘 신규 종목 그것도 오늘 뭐 한 15% 이상 급등하던데. 좀 있으면 뭐 어떤 사람은 밑에서 제가 시킨 대로 해서 수익 내고 나오고 좀 있으면 수익 나겠던데. 그래, 울부짖지 않아도. 참 내가 그래 참 안타까워. 그래서 제가 얘기했죠. 저는 오늘 쉐리 감 질렀죠. 저 혼냅니다 엄청. 저 여러분들 제 방송 들으러 오면요, 뭐 저한테 따뜻하게 위로 받으려고 아유 꿈도 꾸지 마세요. 저 성질 엄청 더러워요. 딱 제가 하라는 대로 안 하면 눈물이 뚝뚝 떨어지도록. 그래 그것도 자존심 상한다고 탁 티 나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거 저 안 잡습니다. 예. 아시겠죠? 여기가 어딥니까? 전쟁터 아닙니까? 저한테 뭐 위로받으면서 아이고 뭐 잘못했는데도 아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천만의 말씀. 눈물이 뚝뚝 떨어지도록 혼냅니다. 아시겠습니까? 저 그거 못 견디는 사람은 나가는 거고, 그걸 견디고 배우는 사람은 천억 자산가 되는 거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튼 이제 제가 이제 그 현금을 좀 50% 확보, 유지를 하라 했는데, 이제 저 현금이 이제 활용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이거와 맞물려 가지고 제가 아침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우리나라 국가바이오위원회에서 이번 달에 이제 그 뭡니까? 이 바이오를 제2의 반도체로 키우겠다. 이런 이제 기사들이 나오면서 그와 맞물려 가지고 오늘 지금 금투세를 딱 발표하니까 무슨 종목이 먼저 쫙 치고 나갔습니까?
내가 실체가 있는 종목을 해야 된다고 했죠. 어떤 종목이 딱 치고 나가던가요? 여러분 눈으로 보셨잖아요. 바이오. 내가 뭐랬어요? 알테오젠, 리가켐 바이오, 유한양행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알테오젠이 그 밑에서 쫙 치고 나가고, 그죠? ABL 바이오 이런 애들 팍 치고 나가고, 오늘 네이처셀 이런 거는 애들 좀 가는데 막 상한가 빡 쳐버리고, 결국 지금 뭐냐면 시장을 주도하는 종목이 바이오라는 거. 이제는 여러분들께서, 그죠? 두려워할 게 없다. 미국 시장 예를 들어서 트럼프가 되든 해리스가 되든, 그죠? 상관없다. 누가 돼도 지금 이제 우리 시장은 내년 연초까지는 살살 갑니다. 아시겠죠? 이제 자금이 살살 들어올 겁니다. 오늘 보면은 지금 보시면 오늘 실질적으로 보면은 오늘 매수 주체는 아주 좋죠. 오늘 외인과 기관들이 코스닥 시장에 뭐 한 5천억, 그죠? 그래서 시장에도 뭐 지금 한 3천억, 4천억 들어왔지만 이 돈은 많이 안 들어왔어요. 뭐 어제보다는 좀 6조, 이제 코스피도 지금 뭐 8조, 이제 어제보다는 좀 많이 들어왔지만 이제 이 양 시장이 10조가 되는 시장이 이제 슬슬 들어온다고. 지금 이 금투세 때문에 못 들어오고 있는 대기자금이 뭐 50조다, 100조다 막 이래 얘기하잖아요. 이제 그 돈이 어떻게 합니까? 이제 싹 들어오는 거고, 미장을 갔던 집 나간 개미들도 이제 다시 이 지금 보면은 한 100조 가까이 빠져나갔는데 그런 돈이 이제 지금 시장에 한번 돌아보세요. 이 코스닥 시장이 멋지게 가면은 그 저기 뭡니까? 집 나간 개미들이 안 들어오겠어요? 한국 시장은 얼마나 화끈한데요. 딱 붙기 시작하면은 돈 벌기가 얼마나 쉬운 줄 아십니까? 여러분들 뭐 미장 가가지고 맨날 엔비디아 사고 뭐 테슬라 사고 그래 그 큰 돈 벌 수 있어요. 이제 시장이 돌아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제 준비를 하셔야 된다. 눈치 빠르신 분들은 어때요? 탁탁 이제 가입해서 오는 거예요. 그 이제 복이 없는 사람 어때요? 이제 돈을 벌려고 하는 이 찰나에 이제 그죠. 예. 며칠만 더 들으면은 되는 것 같다. 그 며칠도 그게 뭡니까? 해지해가지고 나가고 이런 거 보면 제가 참 안타까워. 예. 지금은 이제 주식을 주도주가 딱 발생했을 때는 여러분들이 무조건 주도주에 올라타야 돼. 딱 거기에 올라타야지 큰 돈을 벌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우리 회원님들에게 가장 핫한 종목이 뭐냐? 지금 시장에서 가장 핫한 거. 바이오다. 가장 핫한 건 바이오고, 물론 지금 오늘 시장이 지금 보면은 그 뭐 중국이 그죠? 비자, 노비자, 비자 없이 이제 오라. 그죠? 그럼 내가 오늘 지금 당장 이래 놀고 있다가도 내일 뭐 중국 들어가고 싶으면 들어갈 수 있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그와 관련해서 뭐 노랑풍선이라든지, 그죠?
오늘 뭐 모두투가 와 진짜 무겁던데, 그 참 좋은 여행이라든지 이런 애들 상한가를 쳤는데 실질적으로 모르죠. 이제 중국이 갑자기 왜 그랬는지, 그죠? 근데 또 이런 부분들도 생각해 봐야 돼. <laughs> 그죠? 중국이 또 갑자기 왜 저랬나, 그죠? <laughs> 또 우리 뭐 한국 사람들 뭐 정보를 캐낼 일이 있나, 그죠? 이런 것도 생각이 되죠. 그리고 또 지금 오늘 보세요. 오징어 게임, 이 래몽레인 한번 보세요. 래몽레인 가잖아요. 래몽레인. 예? 갑니까 안 갑니까? 오늘 상한가 딱 때렸잖아. 이래 사나도 보세요. 이래 뭐 8,000원 가도 상한가 딱 때리잖아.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 그 뭐 곡소리 나게 뭐 신규 종목들 막 이래 흘러내린다고 막 죽겠다고. 이래 보세요. 시세 전환을 어떻게 하는가를 잘 보세요. 이렇게 이 계급도 해가지고 어떻습니까? 더 괴롭혀갖고 밀어가지고 이 패턴을 잘 보란 말이에요. 이 상한가를 딱 때리는 거예요. 저게 수급 종목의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물량이 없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 이렇게 물량을 뺏어서 지금 물량이 잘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오늘 지금 보면은 이 시장에서 가장 핵심 포인트로 지금 보면은 오징어 게임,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중국, 그죠? 뭐 관련해서 여행, 뭐 관련한 그런 종목들, 또는 지금 보면은 뭐 화성밸브라든지 뭐 이런 애들 그 대왕고래, 뭐 이제 간헐적으로 좀 움직이는 그런 패턴이죠. 그런 종목들. 그러나 이런 종목들은 어떠냐면은 물론 이제 지금 코로나 관련해서 뭐 오늘 휴마시스, 뭐 그다음에 뭡니까, 미코 바이오메드 막 이네들 막 좀 움직이긴 했어요. 했지만은 뭐 그에 따라서 또 뭐 비상교육도 뭐 차트가 막 좀 그려져 있고 이래 했지만은 그것보다도 가장 핵심 포인트는 뭐냐? 바이오다, 바이오. 지금 여러분들이 내일 이제 물론 이제 저희들은 이제 포지션을 좀 취해서 만들어 놨는데 이제 내일 되면은 좀 더 윤곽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주도주가 딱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 그 주도주를 딱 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주도주는 어떨 때 타야 되느냐면은 어중간한 라인에서 타게 되면은 치고받고 해야 돼. 딱 밑에서 스타트 딱 끊는 그 지점에서 저점에서 잡아야 저 위에까지, 그죠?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흐름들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지금 바이오 종목들은 물건이 만들어진다면 이럴 수도 있어요. 그죠? 10만원짜리 100만원, 뭐 5만원짜리 뭐 20만원, 30만원 막 이런 식으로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뭐 30만원짜리 100만원. 이제 지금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지금 100만원 그거를 끊었는데 만약에 이제 좀 더 펌프질을 한다면은 이 바이오에 관련돼 있는 종목들이 펌프질을 한다면은 100만 원짜리 또 나올 수도 있습니다. 바이오 종목들 중에서. 그러면 어디서 타야 되겠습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종목을 탄다면은 지금 이게 조정받고 이제 이렇게 가잖아, 그죠? 그럼 지금 여러분들이 이게 이렇게 쭉 올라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만약 올라가게 되면은 치고받고 해야 되죠. 그렇지만 이런 바닥에서 딱 스타트하는 이런 종목들을 사게 돼. 여기도 보면 여기 바닥이 되고, 여기도 보면 여기가 바닥이고, 이렇게 밑에서 지금 이제 거의 바닥에서 시작을 하잖아, 그죠? 그런 종목들을 사가지고 딱 이제는 어떻게 해도 된다? 타고 가도 된단 말이에요. 왜? 그럼 여러분들 또 어느 정도 올라가면 처박을 거다 생각하시잖아요. 이제는 뭐요? 악재가 해소가 됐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여기서 지금 이만큼 지금 시장이 어떻게 됐냐면 터닝을 딱 해놨잖아요. 돌려놨잖아요. 돌려놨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꺾어서 이제는 바닥을 찍어서 제가 뭡니까? 이 라인을 깰 수도 있다고 했는데 오늘 강하게 돌려줬잖아요. 이 돌려주는 힘들이 누구냐면은 외인 기관들이거든요. 이 외인 기관들이 돌려놨기 때문에 여기서 바닥을 찍고 딱 터닝 포인트를 잡는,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물론 뭐 반도체도 뭐 나쁘지는 않지만은 이제 이 삼성전자도 여러분들께서 이제 이 55,000원 여기에 대한 지지력, 그죠? 이런 것들을 보면서 여러분들께서 또 체크해보는 뭐 그런 전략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서, 그죠? 이 금투세가 이제 진정성 있게 이제 시장을 딱 이제 조율을 하면서 시장을 딱 뭘 해줬냐면은 균형을 딱 잡아줬기 때문에 이제 내일부터는 뭐 시장이 이제 출렁거리기는 하겠죠. 그죠? 이제 예를 들어서 막 이게 막 급등했다가 출렁거리기도 하고 그런 어떤 모습은 갖춰지겠지만은 또 현금을 들고 계시는 분들은 좀 단기적으로 수급이 형성되어 있는 종목, 막 물량을 실어서 트레이딩 할 수 있는 이런 종목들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종목들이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유동성이 돼야 되겠죠. 그죠? 이제 설설 이제 돈들이 들어올 겁니다. 대기 자금들이. 이제 만약에 이제 이 돈들이, 왜 우리가 이제 이 금투세를 시행하는 부분에 대해서 두려워했느냐면은 이 개인들이야 돈을 그저 뭐 얼마 이래 벌라고 생각하면 뭐 짠짠한 돈을 벌 수가 있지만 정작 시장을 움직이는 게 누굽니까? 세력 아닙니까? 세력이 뭐 1년에 5천만 원 1억 벌어갖고 해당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세력들이 이제 슬슬 이제 입장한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시장이 유동성 장세가 되고, 그죠? 그리고 집 나가 있는 돈 있는, 그죠? 개인 투자자들 저렇게 삼성전자에 뭐 50억, 100억 이래 발라놨던 분들이 또 다시 이제 슬슬 이제 시장에 이제 돈을, 그죠? 갖다 넣는 거죠. 그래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시장에 돈이 넘쳐나면서 유동성 장세가 되면서 여러분들도, 그죠? 부잣집에 가고 부잣집 잔치집에 가면은 뭐 국수라도 한 그릇 얻어 먹듯이 이제 그런 어떤 매매장이 된단 말이에요. 잠깐만요. 뭡니까 이거. 경기민요 세계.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이제는 이 악재를 하나 걷어줬다. 그러면 여러분들 미국 대선은 어떻게 되느냐? 대선은 미국 시장은 뭐 어떻게 되든 간에 이제는 우리 시장은 크게 염려할 바가 아니다. 미국 시장이 좀 약간 독립적인, 그죠? 그런 모습을 갖출 수도 있어요. 그렇다고 미국 시장이 막 완전히 나빠지고 이런 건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좀 이 주도주가 이제 바이오라는 것은 확실하게 딱 틀이 잡혔고, 그 중에서 이제 핵심 포인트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오늘 아침에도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실체가 있는 종목, 뭐 그런 종목 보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제 그런 쪽에서 어떤 종목들이 가장 강하게 치고 나가면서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막 되게 저가 종목 좋아하잖아요. 저가 종목 안 갑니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뭐라고 했습니까? 선수들은 10만원짜리 100만원 만들고 5만원짜리 30만원, 50만원 만들고 이런 시장이지 1,000원짜리 만원 만들고 이런 시장 아닙니다. 왜냐? 저가 종목들은 주식수도 너무 많고 개인들이 많이 들고 있기 때문에 잘 안 올려줍니다. 매물대가 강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힘드신 분들, 그 이제 저기 이제 아우성 내가 그랬잖아요. 딱 바르게 얘기했죠. 내가 아닌 건 아니다. 내가 인정할 건 인정하고, 그 이제 수익 구조 딱 이제 형성해 준다. 그죠? 제가 우리 그 제 방송을 들었던, 그죠? 주식 5년 되신 분이 제 방송을 듣고 느낀 소감 딱 맞잖아. 산전수전 겪어본 사람일수록 내 진가를 안다. 투자 기간 대비해서 수익률이 극대화된다. 투자 기간이 짧단 말이에요. 짧은 데서 수익이 엄청난다. 시장이 이제 좋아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완전 대박이죠. 반드시 내 내비게이션대로 해야 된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자기 몫이다. 자기 개인 마인드 못 버리면 아무리 배워도 이 고난도 매매는 할 수 없다. 예전에 징징거리지 말라고. 이래 징징징징징징 하는 거예요. 내가 초딩 수준으로 가르쳐 주는데 징징징징. 그게 수익 막 그죠? 돈 잃었네, 수익 났네, 이게 초짜 티난다고 하지 말라고 했지요. 그죠? 시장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책임 안 지준다. 현금 비중 유지, 분할 매수. 딱 10번 잘 봐요. 이난희 대표님을 선택한 나는 투자 안목이 있다. 아시겠습니까? 저를 선택하는 여러분들은 진짜 투자 안목이 있는 겁니다. 분할 매수 뭐 10번 수번 하나요? 뭐 돈이 뭐 하수분처럼 늘어나서 계속하는 그게 벌써 틀린 거란 말이에요. 자기가 그 방법을 모른단 말이에요. 방법을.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제가 드리는 이 수급 관련한 종목들은 투자 대비해서 뭡니까? 빠르죠. 수익 극대화되고 또 여러분께 잘 활용하시면은 제가 뭐 1,000억 자산가 된다니까 뭐 삐끼라고 이래 하셨던데, 아유, 그거 감사하긴 해. 참. 할 말이 없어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내 이 더러운 성질을 막 더 건드려가지고 제가 막 폭포수같이 막 퍼부어놨습니다. 한번. <laughs> 그러니까 서로가 얼굴 붉히지 않고, 그죠? 정말 이렇게 웃으면서, 그죠? 딱 여러분들하고 트레이딩을 해가지고 멋지게 이제 수익 구조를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제는 이런 불확실성이 해소가 됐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 준비하셔야 됩니다. 돈을 버는 기간은 되게 짧아요. 주식시장에서. 하락은 길지만 돈을 벌 수 있는 거는 딱 짧단 말이에요. 2, 3개월 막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딱 오셔가지고 열심히 한번 해보세요. 전부 다 이제 지금 거의 바닥입니다. 아시겠죠? 자, 수고 많이 하셨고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